오늘 말씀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승천하신 게 아니라 이 땅에서 40일 동안 머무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을 하신 기간이었습니다. 이유가 있어서 40일을 더 기다리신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 가르치고 그리고 주님의 백성들이 그날을 준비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나라 백성답게 그들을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오게 하신 후에 무엇을 주셨습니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율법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 무엇입니까? 형식을 갖춘 나라가 되기 위한 그냥 형식적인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르치는 것이 십계명과 율법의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구원의 일을 이루시고 그 십자가를 믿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것을 40일 동안 집중적으로 가르치신 것이죠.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은혜로 받는 복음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너무 해이해지지 않을까요? 그런 이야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복음을 가르치다 말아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처럼 40일 동안 집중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배움을 받았다면 그런 이야기를 도저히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서 시작을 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가르침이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가 결국 어디에 어떤 소망에 이르게 될 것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아멘.
처음부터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시종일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는 길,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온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믿는 사람들 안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냥 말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시작이 됐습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그 이후로부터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를 지배하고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나라를 설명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통치라는 것이죠. 그 통치가 실현되고 있으면 그 나라가 현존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주님이 오심으로부터 실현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아주 집중적으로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시며 통치하신 것입니다. 왕으로서 통치 행위를 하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준비시키셔서 그 나라를 어떻게 세워갈까를 이렇게 열심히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복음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은 엄밀히 말하면 틀린 것이죠. 굉장히 일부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 전부를 뜻합니다. 주님의 통치가 가져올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리고 사는 것이죠. 주님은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이것을 가르치시고 교회로 세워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는 그런 내용이 안 나옵니다. 그냥 그런 일을 하셨다고 설명만 하고 있죠. 우리가 그런데도 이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내용의 앞뒤를 보면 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 복음은 복음서에 기록되었던 주님의 가르침과 별개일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시종일관 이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이후로도 계속해서 동일한 분이기 때문에 동일한 가르침, 동일한 통치 원리를 따라서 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러므로 이 일관된 가르침을 생각을 하면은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면 복음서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나머지 신약성경 전체입니다. 사도 베드로, 요한, 바울, 그리고 야고보 이런 사람들이 여러 성경을 나눠서 썼는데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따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 이 사람들이 임의로 쓴 것이 아니라 어떤 황홀경 속에서 그냥 정신없이 쓴 것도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을 가지고 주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토대로 성령님을 힘입어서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주님의 말씀으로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따르고 배우던 사도들이 주님이 가르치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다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복음서에서 가르치셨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또 사도행전에서 요약적으로 집중적으로 가르쳐 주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각 교회의 상황에 맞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와 서신서들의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서신서의 내용을 보다 보면 이거 주님이 이야기한 것과 비슷한데 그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찾아보면 어김없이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신약성경 전체가, 그리고 예수님이 구약성경을 토대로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66권 성경 전체가 사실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는 뜻으로 주신 법이며 지침인 것입니다. 그렇게 주어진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뜻을 행한다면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이끌어서 하나님의 땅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땅을 갈아 농사를 짓고 그것을 지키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먹고 살게 하셨습니다. 그때 처음에는 일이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오늘도 출근하고 오신, 이제 퇴근하고 오신 분이 있을 텐데 일이 참 고됩니다. 괴롭습니다. 지금은 죄가 들어온 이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고통스러운 노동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받아서 알고, 아, 그것을 내가 좀 실현했으면 좋겠다는 열망을 가지고 열심히 땀 흘려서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동이 가져다주는 열매를 알고 그것을 받고 기꺼이 일하고 즐겁게 그 열매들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의 일은 그냥 단순한 먹고 살기 위한 일 이상입니다. 그때 원시인이 그냥 생존을 위해서 일을 하고 이 일도 하고 이 일도 하고 하면서 발전해 간 것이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가르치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여 그 땅들을 경작하고 지켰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내몰려서 일을 하게 되고 혹은 우연히 그렇게 하다가 그런 일들이 이렇게 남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것을 받아서 그것을 내가 어떻게 실현할까 고민하고 행하면서 그런 목적성을 가지고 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좋은 세상으로 가꾸고 지키기 위해 한 것이 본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온 이후에 땅이 저주를 받아서 땀 흘려 경작한 만큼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이 괴롭죠. 그래서 사람들이 정당한 대가를 주고받으며 일하지를 않습니다. 더 적게 주려고 하고 더 많이 받으려고 합니다. 땅도 사람도 죄로 인해 다 뒤틀렸습니다. 사람은 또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위임하셨던 일을 행하는 대리통치자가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지 못하죠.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무슨 나라가 나타납니까? 자기의 나라, 마귀의 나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땅이 망가졌고 관계가 깨졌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나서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니 이대로 행해야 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통치자를 준비시키십니다. 실패하지 않고 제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행할 통치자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전적으로 순종하여 행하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그들을 다스리셔서 다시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나타나게 하십니다. 주님이 사람들을 복음으로 부르십니다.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믿어 돌아와 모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듣고 돌아와 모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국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누가 됩니까? 교회가 됩니다. 교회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는 모델하우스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무엇입니까? 아직 완공되지 않은 집을 미리 보여주는 집입니다. 똑같이 꾸며놓죠. 조금 더 좋게 꾸며놓는 것 같기도 한데요. 지금 짓고 있는 집이 어떤 모습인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이 좋으니까 그 집을 사모하고 살 수 있으면 사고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서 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선하고 의롭게 다스리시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모델하우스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먼저 그 통치 아래 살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나타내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래서 교회다우면 이 세상은 아, 저렇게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있는가 놀라고 또 사모하고 그것을 따라서 오기 위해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가 묻고 그렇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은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지만 이제는 빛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맥락에서 이야기하면 어둠에 속한 나라에 있다가 이제 빛의 나라에 속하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의 가르침이 아까 누구의 가르침에 기초하고 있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빛에 속했다고 했는데 예수님은 주님을 따르는 무리 앞에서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비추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빛을 비춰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그것을 소개하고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빛이 비춰지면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대조적으로 어둠의 나라가 폭로됩니다. 어두운 것들이 드러나죠. 밤에 깜깜할 때 잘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더러운 것, 지저분한 것, 먼지 쌓인 것, 이런 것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깜깜할 때 보이지 않던 것, 주님이 빛을 비추시기 전까지 볼 수 없었던 것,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때로는 교회가 사람들로부터 아, 정말 좋은 공동체다, 어떻게 그렇게 좋은 공동체가 있을까 사모하기도 하지만 세상의 어둠을 드러내니까 아, 교회는 좀 부담스럽다, 싫다, 그렇게 받아들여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과 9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모델하우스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것이죠. 세상에 저렇게 좋은 나라가 있단 말인가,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인가 놀라게 하고 사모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게 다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냐고요? 주님께 은혜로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려고 힘쓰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고 또 세상에서 그것은 그렇게 환영받는 일만은 아닙니다. 어둠에 속한 사람들은 지배력을 계속해서 가지고 유지하길 원합니다. 그들이 지배력을 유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돈 많이 가지고 있고 어떤 자리에 앉아 있고 그런 것이겠습니까? 실제적인 지배력입니다. 실제적인 지배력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세상이 굴러가는 것이죠. 자신들이 말하는 대로 사람들이 따르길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교회가 어떤 때는 따르는 것 같은데 어떤 때는 따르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순응하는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순응을 하지 않습니다. 부딪히죠. 영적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싸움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이기는 것은 우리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든든한 지원군을 요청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늘에다 보급과 지원을 해달라는 요청서를 올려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상황이 아주 급박하고 힘듭니다. 지원을 해주셔야 합니다. 천사를 보내주셔야 합니다. 특별한 역사가 필요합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지원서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필요한 보급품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원을 해주실 것입니다. 사람도 보내고 천사도 보내고 세대도 바꾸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여러 가지를 바꿀 것입니다. 그것을 일으키는 놀라운 능력의 시작은 기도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패배합니다. 우리 싸움은 근본적으로 어떤 악한 한두 사람 아니면 어떤 악한 집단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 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 힘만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헛손질을 합니다. 싸우는데 무서워서 눈을 감고 손을 막 휘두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방을 맞출 수가 없죠. 악한 영의 뜻과 계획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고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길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 뜻대로 하는 기도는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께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신 일에 대해 묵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야 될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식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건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서 살기를 소원하며 기도하길 바랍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살기 위해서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원을 받아 삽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사오니 주여, 우리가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기에 힘쓰면서 기도하고 주님께서 은혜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이 그러한 은혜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